사도행전 18장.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도하다. 18장 1절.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18장 2절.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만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18장 3절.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18장 4절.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18장 5절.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18장 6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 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18장 7절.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18장 8절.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18장 9절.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18장 10절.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18장 11절. 1년 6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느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18장 12절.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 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18장 13절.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18장 14절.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18장 15절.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18장 16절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18장 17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바울이 안디옥으로 내려가다. 18장 18절 바울은 더 여러 날을 머물다. 18장 18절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가더라. 바울이 일찍이 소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18장 19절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18장 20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18장 21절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18장 22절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18장 23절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단을 굳건하게 하니라. 아볼로가 담대히 전도하다. 18장 24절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18장 25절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18장 26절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18장 27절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함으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로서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18장 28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네, 이상 사도행전의 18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장 12절에서 17절 세 종류의 인생. 본문에서 우리는 세 종류의 인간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1. 갈리오와 같은 인간. 갈리오는 유대인의 고발 사건을 처리함에 있어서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었다. 잘한 점은 그가 월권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반면에 그가 잘못한 것은 군중대 폭행을 방치하였다는 점이다. 결과적으로 갈리오는 존재해야 할 만한 필요도 없는 사람이면서 굳이 제거되어야 할 이유도 없는 사람이었다. 2. 유대인과 같은 인간. 이방인 갈리오는 실수도 있었지만 공도 있었다. 하지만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유대인들은 과오만 저질렀다. 그들의 과오는 자기 동족을 이방인에게로 끌고 와서 고발한 점, 신앙의 문제를 가지고 불신자인 재판관에게 고발했다는 점, 그리고 폭력을 행했다는 점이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과오만 저질렀다. 3. 바울과 같은 인간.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만 나타내는 귀한 삶을 산 사람이다. 자신을 희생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고 오직 주님과 타인을 섬기는 일을 위해 헌신한 사람이다. 자신의 유익을 전혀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만을 위해 산 희생과 봉사의 삶이다. 우리도 바울 같은 삶을 살아야 하겠다. 본문이 보여주는 세 종류의 사람 가운데 나는 어디에 속하는 사람인가? 네, 이상 사도행전 18장이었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